닭다리를 뜯기 전 심정은?
맛있겠네요.
오, 찍고 있잖아.
돌아온 삼일중의 먹방 시간. 먹어보겠습니다. 살 엄청 촉촉, 와.
맛이 어때요?
우선은 살이 엄청 촉촉하고 뻑뻑함이 없고 또 겉은 여기 이런 부분이 좀 바삭해서 간도 딱 적절, 적절하게 돼 있어서
음.
엄청 맛있는데? 촉촉하고 딱 간도 적절해서 적당해서
음. 학교에서 이런 것도 주고 참 좋겠습니다.
액계 대기.
마지막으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사랑해요.
따릉따릉 내 멘트야.
어쩌라고!